지금 한창 아주 사이가 좋은 그런 연인들의 사연을 들으면서 아무리 사랑하는 사이라 하더라도 이건 좀 위험한데, 이건 좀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 라고 생각하면 그린 라이트를 꺼주시면 됩니다.
어우, 장난 아닌데? 막.
안녕하세요. 우연히 마녀사냥 1회를 본 후 매주 금요일 밤만 기다리는 28세 청년입니다. 저한텐 2년 사귄 1살 연상의 여자친구가 있어요. 약간 써니를 닮은 키는 작지만 귀엽고 볼륨 있는 몸매, 털털한 성격, 첫눈에 반했었죠. 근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여자친구가 스킨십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살이 닿는 것조차가 싫대요. 사귀고 손잡는 데까지 2주일, 볼에 뽀뽀까지, 그로부터 일주일, 뽀뽀가 아니고 흔히 말하는 키스를 하기까지 무려 한 달이 걸렸어요. 근데 제가 충격을 받은 건 그렇게 얘를 고이 지켜주던 저한테 어느 날 자신은 처음이 아니라고 당당히 말하는 겁니다. 저 이전까지 만났던 남자친구들과는 모두 잠자리를 했었다고. 저는 아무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니, 스킨십이 그렇게 싫다면서 걔들이랑은 어떻게 그랬냐고 물었더니 저를 만나기 얼마 전부터 성적 욕구가 완전히 사라지고 살 못 이기는 게 싫어졌대요. 허지웅 형님처럼 진짜 어느 날 갑자기 있던 욕구가 사라지기라도 하는 걸까요? 성생활의 의무를 가지는 결혼을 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잠자리를 하지 않고 싶다고 합니다. 전 정말 여자친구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걔 말대로 하고는 있는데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저도 신체 너무 건강한 남자거든요. 왜 하필 나만, 왜 나만 이래야 하는지 사실 억울하기도 하고요. 처녀가 아니지만 혼전 순결을 주장하는 여자친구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요?
힘들겠다.
<clears throat>
힘드시겠어요.
어우야.
저희 조카가 그 외국 애잖아요. 할아버지가 매일 초콜릿을 주시는데 하루는 뭘 잘못한 거예요. 오늘은 초콜릿 안 준다고. No chocolate, no chocolate today 그랬더니 와! <laughs> 그게 지금 딱 이 느낌인 것 같아. 나 왜 나만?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없으면.
근데 이분이 되게 특이한 게요. 결혼 전에는 절대 잠자리를 할 수 없어. 근데 결혼이 전제가 되면 네, 잠자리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잠자리지?
혼전 순결이니까.
아니, 이건 혼전 순결이 아니죠. 너랑만 혼전 순결이지.
그러니까 진짜 따지고 보니 혼전 순결이 아니네요.
아유, 그럼.
혼전 순결은 아니야.
자기 굉장히
진짜 특이하다.
진짜. 아, 진짜 열받는, 진짜 열받게 하는.
너한테만 혼전 순결?
남자가 했던 얘기 자기 굉장히 건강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남자가 어떻게 2년 동안 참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비싸고 완전 신상품, 명품, 막 가방이랑 옷이랑 구두랑 막 이런 거를 다 사줬는데 집 밖으로 하고 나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 샀어.
내 언니랑 엄마는 다 갖고 나갈 수 있어. 갖고 나갈 수 있어.
진짜 진짜 싫다.
나만 못 먹나 봐.
아, 진짜 싫어.
짜증 나는 거지.
확 이해가 되네요.
남자한테 그런 마음이구나.
아이, 그럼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 난 전 남친들하고는 잤어 라고 구태여 말을 했다는 부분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같은 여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런 거 아닐까요?
왜 그랬어요?
거짓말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건 그런 식으로 해서까지 스스로를 속이고 싶진 않은 거예요.
네. 에이, 29살이잖아요.
내가 봤을 때 헤어지자는 신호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에이, 정말? 난 그렇게까지는 안 보는데.
아니,
예, 결혼 이후 때까지는 하지 않겠다라는 선언을 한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이전 남자친구들에게 되게 솔직하고 적극적으로 먼저 대시를 했고 그 관계마다 결혼은 하면 어떨까라고 상상의 나래를 펼쳤는데 다 안 됐던 거지.
했다가 상처를 받았나 보다. 그렇지.
오히려 적극적으로 했기 때문에 배신을 당했거나.
아니면 남자는 다 줬더니 그냥 바로 그냥 난 다 받았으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빗장을 걸어
아껴놓겠다.
그러니까 그거일 가능성이
잠그겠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빗장.
제일 큰 거지.
이태리 수비군요.
<laughs> 빗장수비.
빗장 수비.
응.
아, 근데 지금 생각을 잘못하고 있는 게 섹스가 누가 누구에게 주는 거예요?
애초에 그렇게 시작했던 관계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고 행복한 거여야 되는 거지. 뭘 내가 대단한 보물을 너한테 주는 게 아니라 우리 함께 누릴 수 있는 걸 서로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게요.
내 걸 너한테 안 주겠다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 되게 이상한 거예요, 지금.
근데 여자분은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과거 상대방 남자들이 그렇게 자신을 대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생각이 좀 바뀌었을 수도 있죠.
뭐 수치심 같은 걸 얻었을 수도 있구나.
관계가 계속 문제가 생겼었고 전에 관계들이 공통 원인을 찾다 보니 그쪽 섹스의 원인을 돌렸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애꿎게 이 남자친구가 이제
완전 걸린 거지.
그렇죠.
피해자가 되는 거죠.
왜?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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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너무 웃기잖아요.
이런 케이스가 사실 저희 쪽 레즈비언 쪽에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계속 상처받고 이용당하고 어차피 왔다가 내 몸만 탐하고 나갈 사람이라고 이렇게 인지하고 있어서 남성에 대해서 이렇게 닫아버리는 경우가 좀 생길 때가 있어요.
받아버린.
자, 여러분이 이렇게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지금 그 남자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서 딱 나왔으면 좋겠다.
왜?
이래서 딱 나왔으면 좋겠다.
왜?
다 준비돼 있어가지고.
진짜 놀래. 뭐야, 깜짝 놀랐네.
예.
그 포인트에서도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성욕이 없어 언젠가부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 성욕은 어떤 대상에 대한 거잖아요, 사실은.
아니죠. 그렇지 않을 수 있는 게 여자는 조금 달라요. 약간 항우울제나 피임약을 오래 먹었거나 아니면 담배를 오래 피면 아예 이제 그쪽으로 가는 혈류라던가 이쪽 중추신경계에 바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성욕 자체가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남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게.
그래요. 뭐 혼전 순결보다 또 반대의 경우가 강제 순결 이런 게 있대요. 저희 제작진이 얘기해 주는데 오히려 이제 그냥 털끝 하나 안 건드려가지고 그냥 순결을 지키고 있는 그런 사람이, 나는 사실 그럴 생각이 별로 없고 지금 나는 굉장히 상대에 대한 호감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상대가
뭐예요, 그게?
아, 여자한테 강제적으로.
과잉 막 보하는 거 있죠.
남자가
예, 예.
이게 왜 생기겠어요? 대화가 없어서 그런 거야.
아.
왜 얘기를 안 하죠? 여자가 어디가 좋고 뭘 원하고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아니, 남자가 먼저 어필을 했겠죠. 순결을 지켜주겠다고. 그러니까 여자가 행동을 못하는
아니지, 날.
그렇지.
거지.
먼저 지켜주겠다는데 무슨 소리야 이 녀석!
지켜주겠다는 소리야.
그래, 아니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지금 잘한 것 같아. 무슨 소리 이 녀석아라고는 하지 마세요. 남자 성욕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네, 무슨 소리냐고. 난 널 사랑하고 널 원한다고. 넌 날 안 사랑하고 안 원해?
그래도 강제적으로 막 나왔겠죠. 그러니까 강제 순결이지.
야, 정말 이상한 강제다. 네.
아니면 여기 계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나는 혼전 순결 찬성이다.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두세 명씩은.
자, 결과 보여주세요.
이 둘둘이 만났으면 좋겠다.
혼전 순결
아, 그러자.
이 둘둘이.
그러자.
아름답다.
왜냐하면 아니 부모님도 너무 안심하실 것 같고 되게 안전한 관계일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여자분들 다시 한번 예전에
아닌 것 같아요.
여자만 강제 순결 당해봤다.
하나, 둘, 셋.
야, 이건 좀 궁금하다.
몇 명입니까?
두 명?
두 명.
그래,
있긴
그래도 있네, 두
이게
있네요.
명이라도.
아까 그 두 명 아니겠죠?
강제 순결. 지금 누르신 두 분 중에 혹시 얘기를 해주실 수 있는 분 있으세요?
아니, 이거는 저는 인터뷰를 하기가 좀 애매하죠. 혼전 순결 나는 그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아까 두 분 있었죠. 그 중에서 난 얘기할 수 있다.
각인데?
한 명.
오.
그래요. 자,
근데 그건 개인의 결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존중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강제 순결은요?
강제 순결이면 사실 별로 의미가 없지 않나. 본인이 원하고 있는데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서로 맞는 사람끼리 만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결국에는 오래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남자도 혼전 순결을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뭐 그것도 개인에 <laughs> 따라서 다르죠.
다른 그래요. 알겠습니다. 나머지 한 분은 인터뷰를 안 했습니다. 왜냐면은 누가 물어보면 그 나머지 한 사람이 나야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나지 하면서.
예, 그럼요.
야, 잘한다.
나머지 한 분은 절대 예, 손 들고 싶어도 들면 안 됩니다.
야, 저분 한 분이 지금 나머지에게 <clears throat> 전체에게 티켓을 준 거예요.
그렇죠.
정말 멋지신 분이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좋은 게 일단 양지로 나오는 건 되게 바람직한 것 같아요. 육체적인 건 천하고 창피한 거고 숨겨야 되고 정신적인 것만 이야기하는 게 허락되고 이런 걸 좀 왜 이렇게 창피해야 되나라는 불만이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참 건전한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오늘도 이제 2부 이렇게 함께 했는데 산모한테 어땠어요?
뭐 유익했어요.
<laughs>